네, 안녕하십니까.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이 말씀을 바나바라는 제목으로 성경의 그 바울 옆에서 같이 있었던 바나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바가 성경에 처음 등장한 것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입니다. 그는 구브로 섬에서 태어난 레위 족속으로 본명은 요셉입니다. 바나바라는 이름은 사도들이 붙여준 별명이죠. 히브리식 이름인 바나바는 원래 예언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위로의 아들이라고도 하였습니다. 헬라어에서 착한이란 그 의미를 가진 단어가 두 가지 있는데 아가도스하고 칼로스입니다. 서로 혼용하여 쓰이기도 하지만 칼로스라는 단어가 훨씬 폭넓고 깊은 선을 가리킬 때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의미로는 착하다, 순결하다, 고결하다, 선하다의 뜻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기서 나오는 착한이 칼로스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라는 그런 어구가 있는데 여기서 착한 뜻은 아가도스입니다. 예레미야에서는 두 단어가 서로 혼용하여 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착한 일, 성도의 착한 행실은 세상의 선악 기준에 의한 착한 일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의 착한 행실 혹은 예수님의 착한 행실에서 기인한 성도에게만 나올 수 있는 착한 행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게 바로 빛과 소금의 삶인 것입니다. 바나바는 성경에서 그의 자신의 밭을 팔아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바치고 헌신한 것으로 소개됩니다. 또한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하셨죠. 예수님 같이 자신을 비우는 사람, 자신의 것을 내려놓는 선한 사람이 착한 사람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에 열두 사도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매진하기 위해서 일곱 제자를 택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그 택함의 기준을 정한 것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받은 사람들 중에서 스데반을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으로 소개를 하겠죠. 그리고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다고 하면서 지혜와 성령으로 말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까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다라고 합니다. 착한 사람은 긍휼의 마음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저자 누가가 처음으로 바나바를 소개하면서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라고 했죠. 당시에는 그 믿는 무리가 한 마음 한 뜻이 돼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는 시대였습니다. 바나바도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그 밭을 팔아 믿는 무리와 함께 통용하도록 한 것이죠. 필요에 따라 각 사람에게 나누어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는 것이죠. 그러한 긍휼의 마음을 갖는 사람이 착한 사람입니다. 또한 착한 사람은 자신이 아니라 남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 가다가 주님을 만나 회심을 한 후에 복음을 전하며 예루살렘으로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니까 예전에 그 바울의 항적을 아는 제자들이 모두 바울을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제자됨을 그 믿지 아니해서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죠. 그때 바나바가 앞장서서 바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담대히 말씀을 전하는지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처럼 바나바는 회심한 바울을 사도들에게 소개하고 교회의 일원으로 동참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착한 사람은 사람이 먼저입니다. 마가가 전도여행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견디지 못해서 제일 차 전도여행 때 중도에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이 몹시 언짢게 여겼던 것이죠. 그래서 제이 차 전도여행 때 마가를 동반할 것을 거절하죠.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은 크게 그 일 때문에 다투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너그럽게 마가를 받아들여서 구브로로 같이 전도여행을 갔습니다. 나아가 마가가 대전도자가 되는 그런 큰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었죠. 또한 착한 사람은 쓰임 받는 사람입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를 계기로 예루살렘에 일어난 환란을 피해서 흩어진 신자들이 안디옥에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주님의 역사하심으로 헬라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교인의 수가 증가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파송해서 소문의 실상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예루살렘 사도들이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선교에 성공했다는 소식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낸 것 같이 중요한 일에 바나바가 파송받았다는 것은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의 그 전적인 신임을 받고 쓰임 받고 있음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순절 이후 이방 교회의 형제들이 흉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유대의 교회를 물질적으로 돕기 위해서 예루살렘의 고통받는 형제들을 위해서 구제 헌금을 보내게 되는데, 이때 바나바와 바울이 각 교회가 모은 구제 헌금을 전달하는 대표자로 선출들이 됩니다. 이와 같이 바나바와 바울은 당시 안디옥 교회의 공식 지도자로 인정받고 쓰임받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가 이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이렇듯이 착한 사람, 착한 행실을 갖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큰 쓰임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 삶의 사람들이 착한 사람인 것입니다. 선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